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 주의 주요 소식들 모아왔습니다. 팔월 셋째 주 마포티비 위클리 뉴스 시작합니다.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전 세계적으로 재확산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역시 무서운 확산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에 마포구가 긴급 비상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번 회의를 통해 마포 구민들이 한층 더 안전한 마포가 되길 기대합니다. 최근 코로나십구가 재확산함에 따라 감염병 예방수칙 전해드립니다. 호흡기 증상이 있을 땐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며 외출 전후로는 흐르는 물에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손을 씻어야 합니다. 또 환기는 필수입니다. 수칙들을 꼭 잘 지켜서 코로나십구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마포구가 소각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운영하는 소각 제로가게를 확대합니다. 마포구 소재 공동주택에 들어서며 노후된 분리수거장을 무료로 새로운 시설로 교체합니다. 확대되는 소각 제로가게를 통해 올바른 자원순환이 실현되길 기대합니다. 팔월은 주민세 납부의 달입니다. 주민세는 지방자치단체가 주민에게 부과하는 지방세인데요. 기간 내에 납부하지 않으면 가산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관내 세대주와 사업주는 납부 요령을 꼭 숙지해 잊지 말고 납부하시길 바랍니다. 마포구에 사는 구십오 점 구 퍼센트는 십 년 후에도 마포에 거주하겠다는 답변. 지난 이천이십삼 마포구 사회조사 결과인데요. 그만큼 마포는 매력적인 자치구인 거겠죠. 내외국인 관광객은 물론 행복지수 일 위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앞으로도 지속적인 발전을 기대합니다. 마포구가 발달장애인의 더 높은 삶의 질을 위해 전수조사를 시행합니다. 이번 조사는 마포구에 거주하는 팔백십육 명의 생활과 인권을 전수조사하는데요. 조사 중 인권침해 사례가 발견될 경우 즉시 조치할 방침입니다. 이 맨발 걷기의 효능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죠. 불면증 완화나 혈액순환, 또 뇌 건강 등 다방면으로 이로운데요. 이제 난지 테마관광 숲길 시인의 거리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시인의 거리로 산책 오세요. 지난 십이일 중앙도서관에서 수시 대비 일 대일 진학상담회가 진행됐습니다. 칠월 이십칠일 개최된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 입시를 위한 수시 전략 입시 설명회에 이어 개최됐는데요. 이번 상담회는 관내 학생들의 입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마포의 곳곳을 직접 점검하는 현장 구청장실, 지난 구일에는 만리제로와 염리동, 신수 공영주차장을 찾았습니다. 도로 상태와 노후된 계단 등을 점검해 구민의 안전을 지켰습니다.
꿈이 많은 청소년들의 직업 탐색 기회를 위해 이천이십사 항공진로 콘서트가 개최됐습니다. 항공진로 콘서트는 조종사, 항공정비사, 승무원 등 멘토들과 함께 관련 직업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는데요. 항공진로 콘서트를 통해 많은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이렇게 한 주간의 주요 소식들 모두 살펴봤습니다. 마포구의 다양한 이야기들 잘 보셨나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알찬 위클리 뉴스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